오, 한 방 제대로 걸었다.
우와.
저봐, 오여이.
올라오네. 우와.
야, 오영아.
우와.
오영이. 오영이. 여봐, 대박, 대박.
떨어졌다, 떨어졌다. 빠졌다, 빠졌다. 빠졌다, 빠졌다. <laughs> 우와, 전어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네.
한 번씩 아다리 된다니까, 이렇게.
이야.
자는 복이 없는 거야, 이?
근데 전어도 민물 먹으러 올라와요, 원래?
이거 바닷물하고 섞인 거예요.
그러니까 민물 먹으러 오잖아. 섞이는 거.
바닷물하고 같이 있다고. 숭어하고 다 왔다.
예, 아니, 숭어는 민물 먹으러 올라오는 거 아는데, 전어는 처음 봤어.
아, 얘들도 그래.
이야, 크기도 엄청 크네.
투망만 잘 던져도 안 되는 거야, 이? 에?
<laughs>
어복이 있어야지. 잘 던진다고.
어복 있어, 어복.
<laughs> 어복이 있어야지.
그래서 그래요. 원래 낚시꾼들 사이에서 어복 있잖아, 어복.
근데 내 장갑 누가 갖고 왔지? 손 싫어.
이건 뭐야? 이건 망두고요? 이건 뭐예요?
너는 양대, 양대.
양대요?
예, 서, 여섯, 아홉, 11마리다. 내가 넣을게, 나도.
이야, 대박이다, 이거.
그거 꺼내지 말고 넣어야 된다니까. 죽어, 자꾸 꺼내면.
근데 얘가 물살에 힘을 받아가지고 너무 힘들어.
어. 송화면 발로 찼다고 이거 댓글 달았다. <laughs> 못 들지?
어휴, 씨, 무겁다, 이거.
<laughs> 끌고 가야 크기가 있어가지고.
우와, 무겁다.